야 빨리빨리 빨리 서자! 느리다! 완전, 귀여워졌어, 요 애들이. 훅, 훅 낮아졌어, 요 애들이. 자, 런닝! 저기 중간까지 걸어서 줄 맞추면서 가다가, 저기 중간까지, 어, 어, 꺾어, 꺾어! 마, 네, 투수 쪽에서 많이 던지지도 않고더잘 네, 던지는 구들이더 많았어. 아, 근데 지금 요즘에는 엄청 잘하던데요. 흥찬이도 보면 성격적으로 잘할 것 같아요. 성격인데 성수하겠다고 네, 하니까 기분 뭐 좋게 저희가 원래 그런 팀이니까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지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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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지나가 양준모 너무 많이 왔잖아 자 글러브 내리고 위치 잡았으면. 하는 거잘 따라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쭉 당기고, 당기고 당기고. 하지 말고. 대충 대충 하는 거 같은데 방 o 준이 자, 아, 이제 글러브 잡고. 던지기 전에 서로 인사하고. 음, 양손 다리 붙여가지고, 양발 붙여서 캐치볼 지금은. 어, 다리 들지 않는 거야. 이렇게 양발 붙여서 당겨 가지고 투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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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음에 으니까 이제부터는 자세 잡고 다리 만들면서 어서. 다시 게 난리 났구만. 이제부터는 멀리 갈수 있는 만큼 가. 최대한 갈수 있는 만큼 가고. 어, 그래서 고 했어? 가볍게 토스해, 가볍게 토스!